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 종합뉴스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로 채택돼 정부 세종청사 중앙동에 들어설 예정이었던 대통령 임시집무실 설치가 무산된 것을 두고 최근 지역에서 공약 파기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 국민의힘 지도부가 세종시를 찾아 조기 진화에 나섰습니다. 김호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를 비롯한 국민의힘 지도부가 국회 세종의사당 예정지를 방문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지 약 3개월 만입니다. 이날 현장 방문에서의 주요 관심사는 최근 공약 파기 논란에 휩싸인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 계획에 집중됐습니다. 당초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는 세종집무실 설치와 관련해 현재 청사 1동에 있는 국무회의장을 우선 활용하고 이어 연말에 준공될 세종청사 중앙동에 임시 집무실을 설치한 뒤 오는 2027년 별도의 세종집무실을 설치한다는 3단계 로드맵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달 행정안전부가 예산 절감 등을 이유로 이중 2단계 과정을 건너뛰기로 한 데 따른 반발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권 원내대표는 세종청사 중앙동에 임시 집무실을 설치할 경우 150억 원 정도의 예산이 소요된다며 지금의 경제 위기 상황에서 그 예산을 절감하기 위해 2단계를 생략하고 곧바로 집무실을 설치하는 것으로 당과 정부가 합의를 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이 이런 진위를 왜곡해 세종집무실 설치 계획을 철회한 것으로 호도하고 있다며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는 반드시 집무실 설치 약속을 지킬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반드시 지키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세종시민 또 충청 도민들에게 이 자리를 빌려서 약속을 드립니다. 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예산 반영에 좀 더 심혈을 기울이겠다는 그런 말씀도 드립니다.
이날 현장 방문에 동행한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권 대표를 거들고 나섰습니다. 원 장관은 대통령 집무실과 세종의사당 설치는 대한민국이 새로운 도약을 하는 데 중심이 될 것이라며 빠른 시일 안에 정부 차원의 청사진을 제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구체적인 앞으로의 진행 계획과 실행 착수 조치를 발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앞으로 준비가 완비되는 대로 빠른 시간 내에 국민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집권여당 원내대표가 직접 나서 대통령 세종집무실 2단계 패싱 논란에 대한 진화에 나섰지만 성난 민심이 쉽사리 가라앉을 수 있을 것인지는 미지수입니다. 실제 행정수도 완성 시민연대는 이날 국민의힘 지도부 방문에 대해 세종집무실 2단계 패싱에 대한 대국민 사과와 반성도 없는 생색내기용 정치쇼에 불과하다며 즉각 원안대로 추진할 것을 촉구하는 성명을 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앞서 전해드린 대로 국민의힘 지도부가 세종을 찾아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를 조속히 추진하겠다고 입을 모았는데요. 당초 목표였던 2027년 완공 시점을 앞당길 수 있을지가 또 다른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호순 기자입니다.
지난해 9월 국회법 개정을 통해 설치가 확정된 국회 세종의사당. 현재 설계비 147억 원을 확보한 상태로 두 건의 관련 용역이 진행 중이고 예정대로면 오는 2027년 완공될 예정입니다. 또 대통령 세종집무실 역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발표한 3단계 로드맵에 따라 2027년 완공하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3일 세종시를 찾은 집권여당 주요 인사들의 발언을 종합하면 2027년 두 시설의 동시 준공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다만 비교적 규모가 작은 대통령 세종집무실의 준공 시기를 앞당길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이날 최민호 시장 역시 국민의힘 지도부를 향해 2027년 국회 세종의사당과 함께 대통령 세종집무실 단독청사 완공 시기를 좀 더 앞당기면 어떨까 싶다고 제안했습니다. 일단 분위기는 긍정적으로 읽힙니다. 세종집무실 설치 계획을 담은 실행 계획을 곧 발표하겠다며 운을 뗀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세종의사당보다 늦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했고,
세종의사당보다 늦지 않게, 아무리 늦어도 동시에 들어가라 이런 거기 때문에 세종의사당을 서두르면 저희들도 당연히 서두르세요. 저희들이 그 선착순 싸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정진석 국회부의장과 이상래 행복청장 역시 비슷한 발언을 하면서 이미 당정 내부적으론 교통정리가 끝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서 중앙동 입주를 저희가 생략을 하게 된 거고요. 아마 그로 인해서 대통령 제2집무실 신축 계획은 좀 더 앞당겨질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선 대통령 취임 100일을 전후해 세종집무실 설치 로드맵이 제시될 가능성에 주목하는 가운데 그 안에 어떤 내용이 담길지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민선 8기 아산시가 문화관광도시 구현을 위해 신정호 아트밸리 조성에 나섰는데요. 신정호를 알리기 위한 신정호 아트밸리 순환버스도 첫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1926년 만들어진 인공호수 신정호입니다. 연꽃단지는 물론 산책로와 잔디 광장 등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가 어우러진 아산 지역의 대표적인 휴식 공간입니다. 최근에는 주변에 카페들이 들어서며 방문객도 늘고 있는 상황. 여기에 물빛 정원과 사계 정원을 비롯해 수변 전망 데크 등이 조성될 예정으로 아산시는 오는 2024년에는 충남 제1호 지방정원 등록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신정호 주변에 들어선 카페들을 활용해 국제미술 전람회를 추진하는 등 아산 지역의 모든 문화예술이 신정호에서 펼쳐질 수 있도록 아트밸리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신정호에 32개의 카페들이 있는데요. 이 아름다운 카페 공간을 이제는 갤러리 공간으로 활용을 해서 장래에는 앞으로 이제 국제 미술 전람회 비엔날레를 주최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계획들을 통해서 신정호가 하나의 우리 아산의 중요한 문화 예술의 플랫폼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신정호를 알리기 위한 순환버스도 첫 시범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신정호와 은행나무길, 현충사를 잇는 순환버스로 시범 운행 기간인 11월까지 하루에 6차례 왕복 운영됩니다. 이용 요금은 기존 시내버스와 동일합니다. 시는 은행나무길과 현충사 등 아산의 대표적인 관광지와 신정호를 관광객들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게 되면서 앞으로 신정호 아트밸리 브랜드를 알리는 데 큰 힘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민선 8기 문화관광도시 구현의 핵심인 신정호 아트밸리. 순환버스 운행을 시작으로 첫걸음을 떼게 됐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청년들의 구직 활동을 돕기 위한 천안시 청년도전 지원 사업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에만 100명이 넘는 청년들이 사업에 참여했는데요. 어떤 사업인지 송용환 기자가 소개합니다.
대학에서 응급구조학을 공부한 34살 송윤호 씨. 졸업 후 행사 MC 등 전공과는 전혀 다른 일에 흥미가 생겨 진로에 대한 고민이 큽니다. 대학을 졸업한 지 2년이 된 백동현 씨는 아르바이트를 하며 각종 자격증 공부를 하고 있지만 취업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이처럼 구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을 위해 천안청년센터 이음에선 청년도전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밀착 상담과 채용 트렌드 파악 등 취업에 필요한 교육과 정보를 제공해 청년들의 진로 선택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더욱이 총 40시간의 프로그램을 이수하면 활동 지원금 등 30만 원이 지급됩니다.
내가 어느 분야에 조금 선택을 해서 직업을 선택해야 좀 나한테 잘 맞는 유형이 뭔지 이런 걸 좀 찾아갈 수 있는 시간도 가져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자기에 대한 좀 이런 이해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고, 이게 노동법, 근로기준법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가 됐었고.
이전에는 조금 갈팡질팡하기도 했고 어떤 자격증을 따야 될지 이런 것도 좀 많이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하고 나서는 이제 여러 가지 체험이나 이제 정보들을 이제 얻다 보니까 길이 좀 뚜렷하게.
청년도전 지원사업은 하반기에도 계속됩니다. 연말까지 총 6차례 진행될 예정인데 경력 단절이 발생한 청년 부모와 직접 방문이 어려운 청년을 위한 온라인 회차도 별도로 마련할 예정입니다.
육아맘들이 많이 저희를 센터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육아맘을 위한 이제 프로그램 중에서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을 1회 정도 운영하면서 한번 추이를 지켜보면서.
앞으로는 지역 기업과의 협약을 통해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취업과 연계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민선 4기 세종시정이 출범한 지 며칠 지나지 않아 지난 시정의 핵심 정책이었던 읍면동장 시민추천제에 대한 폐지 결정이 나왔는데요. 세종시가 폐지 근거로 삼았던 시민 설문조사를 두고 뒷말이 많습니다. 민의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았다는 지적인데요. 김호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13일 세종시가 배포한 홍보자료입니다. 읍면동장 임용 방식을 기존 시민추천제에서 내부 공모 심사제로 전환한다는 게 골자입니다. 전환 배경으론 공무원과 시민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를 들었습니다. 공무원 설문조사 응답자 101명 가운데 77%가 평가의 불공정 등을 이유로 시민추천제 폐지를 원했으며 시민 역시 52명 가운데 46%가 폐지를 원하는 등 시민추천제에 대한 만족도가 생각보다 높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주 바뀐 내부 공모 심사제를 통해 조치원읍을 비롯해 아름동과 연기면 등 7개 읍면동장을 선정하고 하반기 정기 인사에 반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집행부의 결정에 대해 시민들의 의견은 무시됐다며 재검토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시의회에서 제기됐습니다. 세종시 전체 인구가 39만 명에 달하는 상황에서 고작 52명에 불과한 표본조사만으로 풀뿌리 민주주의 제도로 주목받았던 읍면동장 시민추천제를 폐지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다는 지적입니다.
이제 여론조사를 하면서 시민들이 52명밖에 참여를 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그 52명 안에서도 54%는 찬성이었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의견은 찬성인데 공무원들의 의견을 따라서 이 폐지를 한다는 것은 시민이 우선이 아닌 공무원이 우선이 되는 이런 제도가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시민의 의견은 배제된 채 행정 편의만을 위한 폐지 결정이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세종시 관계자는 네 곳의 읍면동에서 시민 13명씩 설문조사를 진행했고 표본이 더 많아진다고 달라지는 것은 없었을 것으로 봤다며 결과가 거의 반반이었다는 것은 시민들이 원하는 제도가 아닐 수도 있다는 종합적인 판단을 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미 인사가 났고 방침이 정해진 상황에서 다시 정책을 되돌리긴 쉽지 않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한편 읍면동장 시민추천제는 지난 2018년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지방인사혁신경진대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코로나19 등 호흡기 감염병 유행으로 음압시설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지만 여전히 부족한 실정인데요. 지역 의료진이 환자 이동은 물론 진료와 시술도 가능한 새로운 개념의 가변형 메디컬 음압 챔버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음압시설 부족 문제를 크게 덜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송용환 기자입니다.
지난 2015년 메르스 사태와 코로나19로 필요성이 제기된 음압시설. 호흡기 감염병 환자 이송을 위한 이동형 음압 챔버는 개발돼 있지만 단순히 환자를 옮기는 데만 기능이 제한돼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순천향대 천안병원과 순천향대, 카이스트 소속 교수 5명이 가변형 메디컬 음압 챔버 개발에 나섭니다. 챔버의 음압 공간을 분리해 하체 외상 환자를 치료하는 등 음압 병실에서나 가능했던 진료와 처치, 시술이 모두 가능해집니다.
신속하게 환자를 이동도 가능을 하면서 외상 환자라든지 분만 환자, 투석 환자라든지 호흡기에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바로 처치를 해야 되는데 호흡기를 완전히 차단을 하면서.
이를 통해 음압병실 부족으로 인한 환자들의 진료 지연을 막고 의료진의 안전까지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보건복지부 지원 사업으로 진행되는 이번 연구는 20억 원의 연구비를 받아 앞으로 3년 동안 진행됩니다. 연구진은 내년까지 개발을 완료하고 내후년 임상실습까지 마치게 되면 곧바로 상용화가 가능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아산시가 장기간 방치되고 있는 배방 우수 저류 시설을 주차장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주차된 차량들의 침수 피해를 막고 저류시설의 기능을 해치지 않도록 시설 일부를 복귀하는 방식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배방읍 장재리에 설치된 우수 저류시설입니다. 집중호우 시 침수 피해를 막기 위해 빗물을 저장했다 방류하는 시설로 비가 오지 않을 때는 운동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졌지만 잦은 토사 유출로 관리가 힘들고 청소년 우범지대로 전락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면서 수년째 폐쇄된 상태입니다. 이에 주민들은 장기간 방치된 저류시설을 이제는 시민 공간으로 활용해야 한다며 시에 의견을 제시했고 지난해 11월 아산시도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배방 우수 저류시설 활용 방안을 검토한 아산시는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인근 배방 신도시 행정복지센터 주변에 주차난이 심한 만큼 우수 저류시설을 활용해 주차 공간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다만 아산시는 저류시설인 만큼 갑작스레 내린 비에 침수가 될 우려가 커 저류시설 바닥면 전체를 주차장으로 활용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판단된다며 저류시설 일부를 덮어 주차장을 조성하는 방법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올해까지 주차장 규모, 사업 방식 등을 검토하고 내년에 예산을 확보해 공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변호사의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가 인기죠. 천안의 한 대학에는 극중 우영우 변호사의 현실판인 피아니스트가 있다고 합니다. 임종현 학생을 송용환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나사렛대학교 음악학과에 재학 중인 21살 임종현 씨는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주인공처럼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있습니다. 7살에 장애 판정을 받은 임 씨는 9살에 처음 건반을 접했고 천재성을 알아본 중학교 방과후 교사의 권유로 예고에 진학해 피아노를 공부했습니다.
저는 9살 때 초등학교 2학년 때 동네 피아노 학원에 처음 시작했습니다. 제 이름을 악보로 보는 게 좋았습니다.
지도교수인 박지원 교수에게도 임종현 학생은 특별합니다. 장애 학생을 비롯해 20년 넘게 피아노를 가르쳐온 박 교수는 임종현 학생의 실력은 장애인만이 아닌 자신의 제자들 가운데서도 최고 수준이라고 말합니다. 특히 박 교수가 임종현 학생에게 놀랐던 건 바로 이 말이었습니다.
라흐마니노프 같이 뛰어난 작곡가도 한때 수년 동안 정신적인 그 우울감과 그다음에 여러 가지 면으로 굉장히 다운돼서 정신적으로 어려웠다. 그런데 그것을 결국에는 극복해내서 처음 초기 작품보다 훨씬 더 좋은 작품을 남겼다. 나도 그렇게 극복하고 싶다. 이런 말을 해서.
실제로 임 씨는 지난 학기 학내 피아노 실기에서 1등을 차지했고 장학금을 놓친 적도 없습니다.
장애인은 물론 동양인들의 단점인 리듬감이 매우 안정적이고 4-5페이지나 되는 어려운 곡도 금세 재현해냅니다.
월광이라든지 아라베스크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페이지로 4페이지, 5페이지 이 정도 되는 곡이에요. 그러면 종현이의 경우에 그런 곡들을 딱 두 번만 들으면 완벽하게 재현할 수 있어요. 네, 이거는 그냥 사운드 메모리뿐만 아니고 이 테크닉도 따라줘야 되고.
임 씨가 가장 좋아하는 연주자는 우크라이나 출신 피아니스트인 블라디미르 호로비치. 자신만의 방법으로 다른 피아니스트들이 내지 못하는 소리를 내기 때문인데 임 씨 또한 자신만의 연주를 위해 매일 6시간씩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피아노 연주를 들려줄 때 좋아요. 반응을 하든 안 하든 듣고 있으면 뿌듯해요.
얼마 전엔 특별한 피아니스트 임종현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자신의 연주 영상을 올리는 등 세상과의 소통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BTV 뉴스 송요환입니다.
무더위가 가시지 않는 요즘 여름 휴가 또는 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고민 중인 분들 많으실 텐데요. 세종에 있는 두 곳의 미술관에서 미술작품 감상도 하며 휴식과 분위기 전환을 할 수 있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어떤 전시회인지 김우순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비닐을 소재로 상상 속 유전자 변형 괴물을 만들어내 어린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북극이 아닌 숲속에서 놀고 있는 북극곰을 아이들로 표현해 어린 시절 행복한 기억을 떠올리게 합니다. 최근 새 단장을 마친 세종시 BRT 작은미술관에서 확장 이전을 기념한 특별전시회가 3일부터 열립니다. 누구나 예술가가 되고 무엇이든 예술이 되는 미지의 미술공간, 일명 미미행성이란 주제로 방학을 맞은 어린이들에겐 색다른 관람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특히 전시에 참여한 6명의 작가들은 다양한 소재를 활용한 18점의 작품을 통해 현대미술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과 맞닿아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많은 또 시각예술가들이 이곳을 통해서 많은 창작 활동을 하게 하는 의미를 담아서 확장 이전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8월 3일부터는 누구나 예술가가 되는 미지의 미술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은 미미행성을 시민 관람객들에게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이번 특별 전시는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 사이 오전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무심코 버려지는 오염물질이 다시 되돌아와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상황을 표현한 미디어 아트. 구체적이지 않고 실체화되지 않은 그날을 아름답게 맞이할 것인지 아니면 두려움 가득한 날로 맞이할 것인지에 대해 우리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세종시 지역 작가인 김지상 작가는 장르와 소재에 얽매이지 않는 현대미술가로 이번 전시회에서 환경을 주제로 조각부터 회화, 설치예술, 미디어 아트까지 아우르는 다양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점차 심각해져 가고 있는 환경 문제를 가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공감하고 고민해보고자 기획한 전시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지 소중한 가족을 지키기 위해 예술가로서 시대적 문제를 시각적으로 풀어보았습니다.
이번 개인전은 세종시 갤러리 에이블에서 무료로 진행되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 관람이 가능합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달리는 차량의 선루프 밖으로 어린아이가 상체를 내밀고 있는 사진 두 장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바로 천안에서 벌어진 일인데 누리꾼들의 공분이 점점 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일 자동차 커뮤니티 보배드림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도로를 주행 중인 대형 RV 차량 썬루프에 사람 2명이 걸터 앉아 있습니다. 또 다른 사진에선 여자아이로 추정되는 사람이 일어서기까지 합니다. 한눈에 봐도 위험천만한 모습입니다. 사진이 찍힌 곳은 천안 성성동 삼성대로. 이 도로는 시속 60km 구간인데요. 목격자는 해당 차량이 단속 카메라를 지나자 시속 90km 가까이까지 속도를 올렸다고 밝혀 더욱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해당 게시글은 이틀 만에 조회수 12만 건을 넘겼고 사진을 본 누리꾼들은 살인미수다, 아동학대다, 부모가 맞냐 등 운전자를 비난하는 댓글을 쏟아냈습니다. 현행 도로교통법상 운전자는 탑승자가 떨어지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안전띠 미착용 또한 불법입니다. 한편 이번 일은 목격자가 안전신문고에 신고를 접수해 경찰에 이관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